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 감상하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가을이라 그런지 그 시가 좀 떠오릅니다. 그 시를 여러분한테 낭송해드리는 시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그 제목은 신정산에 오르니라고 하는 시입니다. 며칠 전에 쓴 시입니다. 신정산에 오르니 차갑부. 절기는 가을이건만 대지는 여전히 뜨겁다. 가마솥 같은 열기, 숨가쁜 하루가 이어진다. 햇살이 나오기 전에 나는 신정산에 오른다. 울창한 숲이 양산이 되어 햇살을 가려주고 바람은 나뭇잎 사이로 다가와 속삭인다. 아침인데도 가는 세월 아쉬워하며 매미가 울고 있다. 똑같은 소리지만 마음을 고요히 감싸고 세상의 소음을 잊고 있다. 땀내를 맡은 모기들이 몰려와 성가신 친구가 된다. 팔을 휘저으며 발걸음을 재촉하지만 악덕 채권자인 양 끈질기게 따라온다. 자연은 묵묵히 제 몫을 다하고 있다. 나무는 그늘을 드리우고 바람은 시원함을 건네며 매미는 노래를 부른다. 자연의 품에 안기니 더위도 시름도 달아난다. 자연의 호흡에 발맞추어 무더위마저도 삶의 한 조각 쉼표가 된다. 예, 오늘은 그 시를 신정산에 오르니라고 하는 시를 한 편 여러분들한테 낭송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아마 산이 많을 것입니다. 제가 사는 동네에는 신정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습니다. 저는 매일 그 산에 올라와서 맨발 걷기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느낀 바를 그 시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늘에 앉아서 시를 한 편 쓰면은 아주 기분도 좋고 시상도 잘 떠오릅니다. 초가을이지만 아직도 한낮으로는 더위가 아주 가시지 않고 있죠. 하지만 산에 올라가면은 나뭇잎이 양산이 되어서 햇살을 가려주고 있습니다. 가는 세월 아쉬워하는 매미가 아주 큰 소리로 울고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성가신 모기가 문제입니다. 모기는 끝까지 따라옵니다. 채권자처럼 아주 끝까지 그렇게 따라옵니다. 악덕 채권자라고 저는 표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잠시 펜을 들어서 이 가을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적어보면 어떨까요?
댓글로 고견을 남겨주시면 더없이 좋은 그 선물이 되겠습니다. 저한테는. 예, 오늘은 시감상 신정산에 오르니라고 하는 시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